요즘 내 추구미는 LA hot girl.
Hot girl.
내 추구미야.
Like?
사람이 like Zendaya.
아. <laughs>
우와! 못하겠어.
아, 왜 추구미라며? Hi.
Wow. 우와!
우와, 진짜 포토부스네?
Hot girl.
잘 꾸며놨다.
그니까요.
내가 또 하늘색을 잘 봤거든. 오늘 굉장히 마음에 들어. 좋습니다. 둘, 셋. Catch your eye, catch your mind.
I get your mind.
안녕, 삐삐.
안녕.
나는 케플러의 채현.
삐삐. 나는 휴닝바이예요.
안녕.
안녕.
아니, 우리가 되게 지금 너무너무 바쁘거든?
바빠.
근데 우리가 삐삐를 만나려고 잠시 들렸어.
왜 바쁘냐고? Into the Orbit 케플라시아를 진행 중이기 때문이지.
케플리안 드디어 드디어 우리 왔어요.
진짜 우리를 많이 사랑해주고 있구나.
케플리안이 있기에 케플러가 항상 있어.
많은 관심 부탁해. 아, 후회 안 해. 진짜로.
<laughs>
내가 약속할게, 진짜.
또 이번 컨셉 투어가 되게 특별하잖아, 컨셉이.
아, 맞아. 맞아, 맞아. 이번에 우리가 마린 룩이랑 몽환 룩 두 개를 했거든.
두 가지.
진짜 일단 박수 쳐야 돼.
너무 잘 나왔어.
감사합니다.
<laughs>
실장님 감사해요. 이렇게 공식적으로 마린 룩 착장을 해서 이렇게 사진을 찍은 건 또 처음이잖아.
맞아.
근데 너무 찰떡으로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
응.
몽환 룩은 그냥 보면 결혼하고 싶은 그런 느낌.
오, 표현 잘했다.
뭔지 알잖아.
잘했다, 잘했다. <laughs>
자, 우리 둘이 더 좋아하는 룩은?
하나, 둘, 셋.
마린 룩!
마린룩. <laughs>
뭔가 케플리안이랑 같이 항해를 한다는 뜻을 더 뭔가 잘 담아 있는 것 같아서 더 좋아해.
맞아. 그리고 내가 이번에 투어에서 새롭게 도전한 스타일이 있는데 왕리본에 포니테일을 한 헤어가 되게 화제가 됐었어.
오호! 아,
사실 나도 굉장히 좋아해.
맞아, 예뻤어. 근데 얘들아, 이게 있거든? 콘서트 때 헤어 순서, 그다음에 메이크업 순서가 정해져 있는데 앞 사람이 포니테일을 해버리면 내가 못한단 말이야.
못해, 못해.
그래서 앞에 히에가 포니테일을 해버린 거야. 그래서 내가 못했다라는 그런 비하인드를 조금 풀고 싶었어.
이럴 때 그래서 나는 콘서트 때 앞번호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응, 그니까.
먼저 선택할 수 있는 그게 있어서.
맞아. 맞아. 아니, 근데 그거 리본 들고 왔어?
응. 여기가 어딘데? 삐삐잖아. 당연히 갖고 왔지.
<laughs>
내가 자랑하려고.
오케이. 아, 근데 잘 어울린다.
마음에 들어서 사진도 왕창 찍고 바로 인스타 올려버렸잖아.
잘 어울려, 잘 어울려.
헤헤. 언니 한번 해볼래요? 짠! 귀여운데 언니도?
잘 어울려?
공주님 같아. <laughs> 다음에 언니도 해보자.
좋아.
그리고 이번 투어에서 메이크업도 되게 신경을 많이 썼는데 약간 요즘 내가 추구하는 게 트여 보이는 눈매를 되게 추구하고 있어.
그치. 아, 이것보다 더 트여진다고?
더 트여지려고.
아니, 화면에서는 조금 더 막 이렇게 막혀 보이더라고. 그래서 조금 뒤로 갈수록 풍성해지는 속눈썹을 붙이고 위로 그리는 아이라인을 요즘 선호하고 있어.
근데 요즘 뭔가 조금 언니 같아진 이유가 그런 느낌이구나.
요즘 내 추구미는 LA hot girl.
<laughs> LA hot girl.
그래서 갖고 왔잖아, hot girl.
Hot girl.
내 추구미야. 요즘 내 추구미가 그래서 조금 과감하게 도전 중이고 30대가 되면 좀 더 시크하고 섹시하고 도도한 그런 사람이 like Zendaya.
Like? 아. <laughs>
우와!
포즈.
못하겠어.
아, 왜 추구미라며?
오케이.
지켜, 지켜.
지켜.
추구미 지켜. 또 나도 한번 설명을 해보자면 이번 콘서트 때 과감하게 도전한 것이라 함은 내가 앞머리를 굉장히 데뷔 때부터 계속 내리는 걸 추구를 했잖아.
응. 응. 맞아.
근데 이번 콘서트 때는 다 깎거든. 양쪽 귀를 다 넘기고 뽀글머리를 하고 앞머리를 살짝 넘긴 그 스타일링이 반응이 좋더라고, 나도.
난 너무 좋아. 언니 머리 까는 걸 너무 좋아해.
우리 멤버들이 좋아하더라고, 특히.
맞아.
그래서 이번에 콘서트를 할 때 조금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신경을 많이 썼고, 그다음에 무대 전에
응. 아, 이거 없으면 안 돼.
이게 뭔지 아니, 삐삐?
이거 없으면 안 돼.
나 이거 없으면 콘서트 못해.
없으면 안 돼, 이거.
이거 진짜 없으면 내가 정말 땀이 많은 편이어서 무대에 올라가면은 딱 두 곡 추자마자 그때부터 그때 이제 그 무너짐을 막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이 sweat roll이거든.
응. 응. 응.
필수템, 진짜 필수템. 이게 자기 전에 땀을 나지 않았으면 좋겠는 곳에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면은 다음날에 땀이 안 난답니다. 뽀송뽀송한 나를 볼 수 있어. 지금까지 우리가 이번 투어 스타일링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해봤는데 또 삐삐는 다른 것도 궁금해할 거 아니야.
응.
그래서 우리가 또 준비를 해봤지.
그치. 응.
삐삐 캐비넷 안에는 스케줄, 투어를 다닐 때 꼭 필요한 아이템들을 우리가 챙겨왔거든.
맞아.
나 같은 경우에는 히에가 마스카라가 있지 않을까.
응. 마스카라.
왜냐하면 히에가 쌩얼에도 마스카라를 꼭 해. 그치?
나는 언니 약간 뭔가 목 보호할 수 있는 메인 보컬이니까 또 한번 그럼 열어볼까?
아, 또 좋은데?
잠시만. 와! 우와!
우와!
뭐야? 우와!
우와!
뭐야? 뭐야?
우와!
이렇게. 아니, 사진까지 이렇게.
너무, 너무 예쁘게 꾸며주셨는데?
지금 우와!
삐삐 너 뭐야? 나 지금 감동 먹었잖아.
뭐야? 나 너무 마음에 들어.
인정.
우와.
근데 지금 거의 너 화장대야, 여기.
다 털어오긴 했어.
아, 잠시만.
아, 나 소개하려면 좀 걸릴 텐데. 언니 거 한번 볼까?
아, 잠시만, 나 조금 약간 빈부격차.
<laughs> 나 궁금해. 아니야. 보자, 보자.
하나, 둘, 셋!
둘, 둘.
둘, 셋! 아, 너무 예쁘게 꾸며줬다.
아, 뭐야.
감사합니다.
와, 너무 예쁘게 꾸몄다. 너 감각 있다.
우와.
너 미감 있다. 아, 근데 확실히 난 되게 내 템들이 간소화돼 있다.
맞아.
근데 정말 이렇게 들고 다녀. 아니, 너는 뭘 들고 온 거야? <laughs> 너무 많아서 너 힘들겠다.
뭐부터 할까?
일단 제일 궁금해 할 만한 걸 한번 소개시켜줘.
난 이거.
아, 이거는 정말 케플러 모두가 다 쓰는 템.
멤버들 가방 안에 보면 하나씩 하나 꼭 있을걸요?
맞아.
자, 이제 비행기를 탑승해요. 이제 메이크업 답답하잖아요.
그치, 답답하지.
무조건 이게 필요합니다.
히에는 비행기 딱 타잖아. 히에는 바로
가방부터 꺼내서. 순서가 있어. lip and eye를 먼저 하고 피부를 닦는 티슈인데 언니가 말했듯이 마스카라를 너무 좋아해서 마스카라를 지우려면 얘가 꼭 필요하거든.
맞아. 진짜 추천하는 이유가 다른 것들은 사실 좀 찌꺼기가 남는다던가 그런데 얘는 그냥 싹 지워줘.
맞아. 맞아. 너무 깨끗하게 지워져.
그래서 케플러 모두가 아마 숙소에서도 쓰고 스케줄 중에도 쓰고 비행기에서도 쓰고 막 이런 템이야 이거.
응. 이거 하고 이제 2차 클렌징으로 그냥 가서 클렌징 폼으로 싹 싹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주면 나는 너무 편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이건 뭐야? 근데 이건 뭐야?
아, 얘! 이게 페어 아크네 트러블 연고인데 나 이거 트러블 잘 안 올라오는 거 알지?
얘 얼굴 진짜 그냥 달걀이야.
진짜 나는 근데 진짜 안 올라오는데 하나 올라오면 진짜 큰 거 미운 거 하나씩 올라와.
그게 제일 거슬리는 거 알지?
제일 보기 싫어. 맞아, 제일 보기 싫어.
<laughs> 맞아.
근데 얘를 찾고 진짜 이걸 바르고 자고 일어나잖아? 싹 가라앉아. 이 붉은 것도 싹 가라앉고 약간 뾰루지가 짜기 직전에 이걸 발라야 돼. 짜고 나서 바르면 안 돼.
안정시키는 그런 느낌인가 보다.
맞아.
나는 반대로 비행기에서 잘 안 지우는 스타일이거든.
맞아. 언니는 그냥 들어가자마자 영화부터 키고 뭐부터 보고.
맞아. 밥 먹고 이제 또 영화 보다가 눈물 한번 흘리고 대신에 무조건 꼭꼭 챙기는 템이 있어.
응. 응. 뭐지? 볼까? 보자, 보자.
바로 이 친구야.
그래, 나올 줄 알았어. 이거야지. 이거지, 이거.
비행기 안이 진짜 건조하잖아.
맞아.
이게 오래 타면 목이 아파.
아파. 응.
그래서 무조건 필요한 이 가슴 마스크. 이게 진짜 편해서 따로 뭔가 할 필요가 없어. 그냥 손 꺼내고 마스크에 넣고 끼면 돼.
우와, 우와.
너무 편한 템.
좋다. 써봐야겠다. 언니는 이제 비행기 탑승했을 때 옷을 갈아입는 편이야? 아니면
나는 애초에 탈 때 편한 걸 입고 가.
치마 같은 거 안 입고?
삐!
절대.
나는 나 혼자만의 철칙이 있는데 일단은 치마 안 돼.
응.
귀걸이 종류 중에 이렇게 침으로 꽂아서 이렇게 하는 거랑 그 다음에 이렇게 딱 해가지고 똑 되는 게 있거든.
대부분 그렇지, 맞아.
근데 이게 링귀걸이들이 많잖아.
응.
그래서 난 무조건 링귀걸이 껴.
응. 음.
침은 잘 때 여기 눌려서 여기가 아파.
아.
그런 자잘자잘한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아.
애초부터 방지한다.
그래서 애초부터 그냥 링귀걸이 무조건 끼고 완전 편한 룩.
나는 옷은 진짜 신경 안 써. 불편한 거 입고 가도 그대로 그냥 내려서 어차피 잘 거니까 불편한 거 못 느껴.
<gasps>
난 이쁜 게 중요해. 약간 이런 느낌. 완전 반대다.
난 상상 못해. 나는 이어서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자유시간템이야.
자유시간템.
사실 우리가 해외 투어를 하는 동안 공연 전 아니면 후로 짧게 짧게 뭔가 쉴 수 있는 타임들이 주어지잖아.
맞아. 짧은 시간에 되게 효율적이게 꼭 즐기는 타입이라 이제 한국에서 미리 찾아놔. 어디 갈까? 어디 갈까? 어디 갈까? 찾아놔서 이쁘게 화장하고 이쁘게 입고 가서 나가는 스타일. 그래서 한번 공개해볼게요.
네.
제 파우치
아, 그래서 화장품을 옮겨왔구나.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와, 잠시만 너무 초라해지는데 어떡하지?
좋다, 좋다, 좋다.
<laughs> 자, 그럼 먼저 뭘 한번 소개해볼까?
좋다. 내가 메이크업하는 순서를 알려줄게.
아, 좋아.
순서대로 먼저 컨실러, 루나 컨실러인데 1번 클리어 커버. 이게 커버가 진짜 잘 돼. 난 다크가 많이 내려오는 타입이라 다크 너무 중요해.
오.
이걸 커버를 꼭 해주고 그 위에다가 쿠션을 이제 덮어.
아.
정샘물 페어라이트. 내가 피부가 좀 밝은 편이라 페어라이트를 써야지 피부에 잘 맞더라고.
맞아. 왜 이 쿠션을 좋아해?
되게 촉촉하고 밀착이 잘 돼.
오. 오. Darkening은?
절대 없어. 진짜 없어.
어.
추천.
오.
그리고 그 다음 눈썹. 눈썹이 진짜 없어 내가. 눈썹이 진짜 없어 내가. 진짜 숱도 없고. 그래서 맨날 친구들이 눈썹 왜 안 자라냐고.
<laughs> 또 탈색 모발이라서 눈썹도 같이 탈색을 하거든.
맞아. 그래서 난 눈썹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 요거는 클리오 1번 Natural Warm Brown.
와, 색상 되게 되게 많다.
그치? 네 가지 컬러가 있어.
그리고 브러쉬도 내장돼 있네. 오, 괜찮네.
이거 되게 좋아. 이것만 하면은 짙어지지가 않아. 그래서 펜슬로 그려줘야 돼.
와.
이건 슈에무라 펜슬 9번입니다. 9번. 이걸로 꼭 약간 라인을 이쁘게, 난 아치형으로 그리거든. 조금 뾰족해야 돼. 너무 일자는 싫어.
오.
그렇게 그려줍니다. 다음.
또 있어?
아, 이거 중요해. 난 이거 너무 중요해.
또. 잠시만, 중요한 게 너무 많은데.
아니, 이거 제일 중요해.
어.
생기를 불어넣어야 돼.
아.
블러셔.
어.
롬앤 페어칩 4번 컬러고 한번 브러쉬로 해볼게요. 약간 되게 웜해, 색깔이.
오, 되게 너 피부에 녹아드는 색깔이다.
맞아.
어떤 느낌이냐면 왜 사람들 뼈 마디에 붉은색 있잖아. 딱 그런 느낌으로 빨개진다.
너무 이뻐. 그래서 연하게 메이크업 할 땐 이거 하나만 얹어주면 너무 약간 생기 있어 보이더라고.
아, 이게 뽀용.
뽀용, 맞아. 추천.
오.
그리고 언니가 말했던 뷰러 마스카라.
아, 연습할 때도 화장을 하거든?
<laughs>
난 전혀 이해를 못하는 행동이긴 한데.
아니, 거울을 봐야 좀 이뻐야지 연습이 잘 되더라.
<laughs> 어떻게 해, 너는?
그리고 난 너무 이렇게 꺾이는 게 싫어서 점점 올려. 그리고 이 픽스 마스카라 1번 블랙. 얘가 진짜 풍성하게 해줘, 속눈썹을.
안 뭉쳐?
안 뭉쳐.
오, 안 뭉치게 생겼다.
되게 약간 짙더라고, 색깔이. 그래서 속눈썹이 더 많아 보이는?
오.
그럼 이제 마무리가 필요하잖니? 립을 발라줍니다.
아!
삐아 6번 땅콩당. 귀여워, 이름 땅콩당.
땅콩당.
이거는 내가 메이크업 받다가 쌤이 발라주신데 색이 너무 예쁜 거야.
아.
바로 주문했어. 그래서 요즘 카루랑 같이 나눠서 쓰고 있어.
아.
카루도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
아, 그래.
한번 테스트 해볼까?
아, 이거구나.
알지? 언니도 발라봤을 거예요.
아, 되게 촉촉하고
진짜 촉촉해. 아, 쫀득해, 진짜.
텁텁한 느낌이 절대 없고 코팅되듯이 한다 해야 되나?
맞아. 이게 많이 써서 그런지 점점 비어가고 있어, 얘가.
<laughs>
곧 다시 사야 될 것 같아.
삐야, 연락주세요.
주세요.
<laughs> 그럼 나도 한번 소개를 해야 되잖아. 난 사실 자유시간에 나는 안 나가거든.
언니 호텔에만 있잖아.
호텔에만 있어. 그래서 저번에 다현이가 나한테 언니 살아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약간 언니 얼굴 보면 되게 반가워, 해외에서.
라고 물어본 적도 있거든. <laughs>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화장을 잘 안 하는데 나도 가끔 팬분들이 채연아 사진 좀 보내줘 할 때가 있잖아.
응. 응. 그치, 그럴 것 같아.
그때 이제 또 생얼로 하면 조금 그러니까 하는 템들을 보여줄게.
응.
나는 메이크업을 할 때 색조를 많이 안 쓰는 편이야.
응. 에, 이게 다야? 에, 이게 다야?
그래서 메이크업 할 때 딱 이 네 개가 필수야. 나는 얼굴에 양감을 살리는 걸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 쉐딩으로 가볍게 턱과 코를 조각해주고요.
응.
그다음에 이거 진짜 추천. 이게 근데 바비 브라운의 taupe 컬러가 샵쌤들이 모두가 쓰는 그런 템이거든.
응.
이게 진짜 진짜 자연스럽게 예쁘게 만들어주는 그런 그림자 컬러거든? 이걸로 애교살 그림자를 쓱 그어주고, 여러분 이거는 디올 4번 Rose Gold Glow 4구로 돼 있어서 원하는 컬러로 할 수 있고, 이게 진짜 투명한 광으로 보이거든?
응. 아, 중요합니다, 하이라이터. 디오.
아, 이거 어떻게
우와. 아, 이거 은은하게 빛나네. 아, 이거 보여줘야 돼.
아, 이거 Zoom in.
Zoom in.
보이세요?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조명, 이게 조명이 있으니까 보이려나?
<laughs>
내 바른 쪽 여기 광 나는 거 뭐야 지금? 이거 뭐야? 이게 안 한 거고 이게 안 한 쪽이거든? 촉촉 그 자체. 뭐야 지금 여기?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사실 좀 이런 큰 것들은 파우치에 들고 다니기가 좀 불편하니까 완전히 조그만한 이거 지금 리얼 사용감 보여 혹시?
응. 파였네.
이거는 컬러그램의 밀크 영롱 하트라이터 1번 심쿵 피치. 항상 들고 다니면서 코, 망울, 끝쪽, 그다음에 대, 그다음에 눈 앞머리, 그다음에 입술산, 그다음에 여기 광대 살짝 터치하면 너무나도 예쁜 양감을 살릴 수 있다.
그쵸? 응.
그래서 이렇게 4개를 추천하려고 나도 들고 왔어.
언니는 평소에 피부를 안 발라도 워낙에 하얘서 이런 걸로만 해줘도 되게 딱 뽀용하게 이쁠 것 같아.
그래서 가끔 이렇게만 했는데 언니 왜 이렇게 신경 썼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도 많아.
맞아.
그리고 나는 이어서 패션의 완성, 휴일의 완성은 지나갈 때 나는 향기라 생각하거든.
응. 중요하지, 향.
향수 내가 보여줄게.
나 좋아하는 향 있는데, 언니 거.
아, 눈 감아봐.
오케이.
이거 맞는지 해줘.
응.
뿌린다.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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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이거야!
Yes!
이거야!
뿌듯해.
맞아.
나는 이게 좀 템이 적잖아.
응.
그래서 공병이라도 들고 와야겠다 싶어가지고 이거 내가 한 3병 정도 비웠거든?
그
딥티크의 플레르드뽀 향이거든.
플레르드포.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되게 산뜻하지 않아, 뭔가?
비비 파우더 같으면서도 약간 머스크 같으면서도 아, 이거
맞아. 방금 막 씻고 나온 그런 되게 깨끗하고 향기로운
아, yes. 응? 아, 근데 막 그렇다고 막 에겐스럽지 않아.
그거 아니야.
에겐과 테토 둘 중에 나누자고 하면 이건 테토의 향이거든?
테토, 테토, 테토. 응.
아, 근데 이게 향이 진짜 오래가고 그리고 이게 원래 조금 이렇게 노트별로 나뉘어지잖아.
맞아. 응, 응, 맞아.
시간별로 나눠지는데 얘는 처음부터 끝까지 비슷한 계열의 향으로 흘러가. 그래서 잔향도 너무 좋고 그냥 딱 처음 뿌렸을 때도 알코올 향이나 뭐 이런 것도 안 나고 향수!
음. 응, 응. 응, 응.
이런 느낌이 아니야.
맞아.
향수!
응, 은은한 느낌, 맞아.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나는 그냥 이거를 옷에 칙칙 두 번 뿌리고 그다음에 손목에 한 번 해서 발라주고 약간 은밀한 방법이긴 한데 옷 안에 착, 옷 안에 착.
응. 목에. 뭐야? 안에다가?
<laughs> 여기랑 여기 바르는 이유가 심장 맥박이 뛸 때 향이 더 퍼지라고 이렇게 하잖아.
안에다가. 응. 퍼지려고. 응, 맞아.
근데 여기 심장!
심장 직접 안에.
My heart! 내 살향처럼 오래 가는 것 같아.
좋다.
응.
꿀팁이다, 이것도.
꿀팁.
근데 언니는 향수도 그렇지만 뭐 평소에 갖고 다니는 것 중에 필카도 많이 들고 다니잖아.
응. 아, 이게 뭐냐 하면 카시오 EX-ZR1700. 일단 셀카도 찍을 수 있고 와이파이로 바로 휴대폰을 전송을 할 수도 있어.
투어 때 찍었던 거 보여줘.
이거는 비공개 사진이야. 아무도 모르는 사진이거든.
삐삐에서만 보여주는 거야.
자, 이렇게 우리 예쁜이들이랑 콘서트 바로 직전에 백스에서 찍었거든?
응.
괜찮지?
잘 나왔어.
그리고 우리가 항상 하는 우리 같이 함께하자!
화이팅하자. We are.
We are Kep1er 할 때 사진도 찍었고 그냥 혼자 뭔가 추억용으로 찍어서 많이 간직하는 것 같아.
응.
그래서 이게 원래 옛날에 파란색이었거든. 근데 파란색을 잃어버려서 똑같은 기종으로 실버로 장만을 했어.
맞아.
왜 꼭 이걸 똑같은 걸 샀냐? 뭔지 알아? 이 갬성 뿌옇게 보이는 갬성?
아, 뽀얀 거.
소프트 포커스라고 해서 내 인스타에 가보면 약간 그 카메라 렌즈에 입김 불고 찍은 것 같은 사진이 있거든?
아, 응, 응.
그게 바로 이 카메라로 찍은 사진이야. 내가 한번 찍어줄게.
나 한번 찍어주면 안 돼?
Hot girl, like Zendaya, Jen 뭐라고?
Hot girl, 젠데이아, 젠데이아.
Zendaya.
우와! 아니, 너무 이쁜데? 진짜 입김 분 듯한.
와, 너무 예뻐. 우리가 이렇게 실제로 쓰는 아이템들을 봤는데 혹시 내 거 중에 탐나거나 가지고 싶은 아이템 있었어?
아, 나는 이, 아, 뭐야! 나는
뭐야?
향수!
아, 역시.
내가 언니 이거 뿌릴 때마다 언니, 이 향수 뭐예요? 맨날 물어봤던 이 향수인데 이 향수가 너무 탐나더라고.
맞아.
언니가 자주 뿌리고 왔으면 좋겠어. 나는 탐나는 거 있어?
아, 난 이거로 가지고 바꿀게.
아, 좋지.
이게 히에가 난 단 한 번도 뭔가 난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 근데 그 이유가 얘인 것 같아가지고.
얘야. 얘가 다 없애줘. 나 이거 두 번째 쓰고 있어. 하나 다 쓰고.
아, 그래? 일본 가서 하나 챙겨야겠다.
언니 템이야. 응.
혹시 삐삐들은 있었나? 아, 있었어요! 이거요, 이거요!
<laughs>
근데 혹시 삐삐도 추천할 템 있니?
알려줘.
알려줘.
참고할게.
댓글에다가 보내주면 내가 <laughs> 한번 읽어볼게.
알려줘. <laughs>
<laughs> 평상시 우리 팬분들에게는 자세하게 얘기하지 못했던 나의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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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가방템들을 가지고 얘기를 하니까 더 재밌었던 것 같고 우리뿐만이 아니라 다른 아티스트분들의 가방템도 궁금해지는 시간이었어.
응. 응. 궁금해. 너무 궁금해. 이렇게 투어 필수템을 공개하고 얘기해봤으니까 이제 빨리 12월에 만날 케플리안도 빨리 다가가고 싶어.
<laughs> 맞아.
빨리 보러 가고 싶어.
빨리 보고 싶다. 그러면 벌써 끝이야.
케플리안. 그러니까 또 근데 이렇게 가면 너무 아쉽잖아.
아쉽지.
그래서 우리 케플리안을 위해서 특별한 선물을 남기고 가려고 해. 뭐지?
삐삐에서 우리의 고백. 이번 투어에서는 아쉽게 못 보여드렸지만 또 삐삐에서 특별하게 아마 진짜 오랜만에 몇 년 만에 보여주는 이 곡,
응. 이 곡을 원하는 팬분들이 너무 많으셨더라고.
이 소중한 곡까지 아카이빙하고 갈게.
집중해서 들어줘, 케플리안.
음악 주세요.
A little confused. 꺼내긴 어려운 얘기. 'Cause I know, I know, I know what you're all about.
불안한 표정, 어색한 너의 고백. 그 머리 위에 Help me know just what to say. 멀리저거리 멀어도 어긋난 길을 걸어도 네가 있어 꿈을 꿨어. Reality slipping our system. 비록 내일은 just begun. 마음의 문을 열어줘.
이미 내게 왔으니
어쩌면 뻔한 결말일지도 별 생각에 잠긴 채
On the highway to hell.
I'm just staring at the sky.
Happy ending일 거야. 멀어지는 피부도.
Stop pretending happy ending.
어둠이 내리는 밤 별빛은 더 밝게 빛나.
Stop pretending happy ending.
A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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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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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way. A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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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way. 끝까지 걸을래.
Stop pretending happy ending.
Confused. 꺼내긴 어려운 얘기. 'Cause I know, I know, I know what you're all about.
Hey girl.
Yeah. 찍어야지.
찍어야지.
찍고 가자.
갑시다.
남기고 가자.
Start.
첫 번째.
첫 번째.
삐삐, 삐삐.
비.
자, 언니 토끼니까 제가 사자할게.
그래. 너 LA hot girl 포즈 하나 해줘.
Hot girl.
내 추구미는 뭐가 필요하니까.
뭐가 필요해?
마지막으로 케플리안의 향.
케플리안의 향. 큰 하트 하나 할까요, 같이?
짜잔. 예쁘지? 가지고 싶지?
뒷면도 야무지게.
짜잔. 짜잔. 재밌게 봤어? 우리 다음에 또 놀자. 늘 고마워.
선물 누가 갖게 될까? 예쁘게 간직해주세요.